안녕하세요. 오늘은 UPS의 전력 보상 시간에 대해서 60초 내로 간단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UPS는 정전이 발생했을 때 예비 전력을 공급해주는 장치입니다. 쉽게 말해 정전이 발생했을 때 전력이 끊기는 걸 막아주는 시간적 여유를 제공하죠. 이 전력 보상 시간은 UPS의 용량과 연결된 장비의 전력 소비량에 따라서 달라집니다. 작은 용량의 UPS는 최대 몇 분간, 그리고 대형 UPS는 최대 몇 시간까지도 전력 공급이 가능합니다. 그럼 예시를 통해서 이해해 볼까요? 일반적인 UPS는 컴퓨터나 서버와 같은 장비를 기준으로 5분에서 30분 정도 전원을 유지시켜줍니다. 이 시간 동안에 저장된 작업을 마무리하거나 아니면 대체 전원을 연결할 수 있죠. 결국 전력 보상 시간은 어떤 UPS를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. 정전 상황에도 걱정 없는 UPS 꼭 필요하겠죠? 오늘은 이렇게 UPS의 전력 보상 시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!